추석 연휴 기간에 중단됐던 롯데그룹과 대우조선해양 등 대형 기업 비리 수사가 이번 주에 다시 시작됩니다. 검찰은 내일 강만수 전 산업은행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하고 모레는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을 불러서 조사합니다. 취재기자 연결돼 있습니다. 김승환 기자.
네, 서울중앙지검입니다.
네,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모레 검찰에 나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을 모레인 이십 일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유월 롯데그룹에 대한 수사가 시작된 지 세 달 만에 그룹 비리의 정점에 있는 신동빈 회장을 소환 조사하는 겁니다. 신동빈 회장은 계열사 간 주식과 자산 거래 과정에서 수백억 원대 손실을 끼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롯데건설의 수백억 원대 비자금 조성이나 총수 일가의 수천억 원대 탈세 과정에 개입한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검찰은 신격호 총괄회장과 사실혼 관계이자 수천억 원대 탈세 혐의를 받고 있는 서미경 씨에 대해 여권 무효화 절차를 진행하며 일본에서 귀국하도록 압박하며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앞서 검찰은 이번 달 초 신 회장의 아버지인 신격호 총괄회장을 직접 찾아 방문 조사했고, 신 회장의 형인 신동주 전 일본 롯데홀딩스 부회장을 두 차례 소환해 그룹 비리 전반에 대한 조사를 벌였습니다.
네, 대우조선해양 비리에 연루된 강만수 전 행장도 내일 조사를 받죠?
네, 대검 부패범죄특별수사단은 내일 오전 아홉 시 반 강만수 전 행장에게 소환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강 전 행장은 이미 구속 기소된 남상태 전 대우조선해양 사장의 압력을 넣어서 지인이 대표로 있는 바이오업체 비사 등의 특혜성 투자를, 투자를 하도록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바이오업체 비사는 바이오 에탄올을 상용화, 상용화할 구체적 계획과 능력이 없었고, 당시 대우조선해양 실무진들 역시 사업성이 떨어진다고 판단했지만 바이오업체 비사는 강 전 행장, 강 전 행장의 압력 때문에 대우조선해양으로부터 수십억 원대의 투자를 받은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검찰은 이 바이오업체 비사 김모 대표를 사기 혐의로 구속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또 검찰은 한성기업이 강만수 전 산업은행장 재직하던 지난 이천십일 년 백팔십오억 원가량을 싼 이자율로 대출받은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성기업 임우근 회장은 강만수 전 행장과 고등학교 동창이어서 강 전 행장이 한성기업에 특혜를 준 것 아니냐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또 이런 특혜 대출의 대가로 강 전 행장에게 뒷돈이 흘러들어갔는지도 조사 대상입니다. 검찰은 내일 강 전 행장에 대한 조사를 마친 뒤 처벌 여부 등을 결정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서울중앙지검에서 YTN 김승환입니다.